여러분, 혹시 maker, producer, supplier 이런 단어들 때문에 manufacturer의 정확한 뜻이 좀 헷갈렸던 적 없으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요, manufacturer라는 단어 하나를 아주 제대로 파헤쳐서 그 미묘한 뉘앙스까지 완벽하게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 드릴게요.
자, 오늘은 이렇게 총 다섯 단계로 manufacturer를 정복해 볼 겁니다. 먼저 핵심 의미를 딱 잡고요. 어떤 종류가 있는지 살펴본 다음에 비즈니스 세계에서의 역할과 법적인 책임까지 알아볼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엔 비슷한 단어들이랑 비교하면서 개념을 확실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단계, manufacturer의 기본 개념부터 확실하게 다지고 넘어가 볼까요? Manufacturer라고 하면 보통 제조업체라고 번역하잖아요. 여기서 핵심은 바로 대규모, 그리고 기계입니다. 그냥 손으로 뭔가를 만드는 메이커와는 다르게 공장에서 체계적인 공정을 통해 대량으로 상품을 생산하는 이미지를 떠올리시면 딱 맞아요. 이 차이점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예문을 한번 같이 볼까요? The car manufacturer recalled thousands of vehicles due to a safety fault. 그 자동차 제조업체는 안전 결함 때문에 수천 대의 차량을 리콜했다. 보시는 것처럼 manufacturer는 제품에 문제가 생겼을 때 그 책임을 지는 주체로 자주 등장하곤 하죠.
다른 예문도 하나 더 볼게요. We only use parts supplied by reputable manufacturers. 우리는 평판이 좋은 제조업체에서 공급하는 부품만을 사용한다. 여기서는 reputable, 그러니까 평판이 좋은 이라는 단어랑 같이 쓰였죠? 이걸 보면 manufacturer가 비즈니스에서 신뢰도나 품질을 나타낼 때 얼마나 중요한 키워드인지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manufacturer의 기본적인 그림은 좀 그려지셨죠? 그럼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어떤 종류의 제조업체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보통 이렇게 네 가지 대표적인 유형이 있어요. 자동차나 전자제품처럼 무엇을 만드는지에 따라서 또는 회사의 규모가 작은지 아니면 전 세계적인지에 따라 어떻게 만드는지를 구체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 볼게요. Competition among electronics manufacturers is driving down the prices of smart devices. 전자제품 제조업체 간의 경쟁이 스마트 기기의 가격을 낮추고 있다. 이렇게 앞에 electronics 같은 산업 분야를 딱 붙여주면 의미가 훨씬 더 명확해지죠.
이번엔 규모에 대한 예시입니다. A global manufacturer must navigate complex international trade regulations. 글로벌 제조업체는 복잡한 국제 무역 규정을 헤쳐나가야 한다. 글로벌이라는 이 단어 하나만으로도 회사의 어마어마한 규모와 활동 범위를 바로 짐작할 수 있겠죠.
좋습니다. 이제 제조업체가 비즈니스 세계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역할을 맡고 또 시장에서 어떤 위치에 있는지 이런 걸 나타내는 표현들을 한번 알아볼게요.
아, OEM. 이 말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Original Equipment Manufacturer의 약자인데요. 쉽게 말하면 하청 생산 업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유명 브랜드 라벨 뒤에 숨어 있는 진짜 생산자, 뭐 이런 느낌이죠.
이 문장을 보시면 바로 감이 오실 겁니다. The famous electronics brand outsources most of its production to an O E M in Asia. 그 유명한 전자 브랜드는 아시아의 OEM 업체에 대부분의 생산을 위탁한다. 우리가 아는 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바로 이런 OEM 방식을 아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답니다.
자, 이 두 단어의 차이점이 정말 재미있어요. Leading manufacturer는요, 시장 점유율 일 위거나 기술적으로 가장 앞서 나가는 말 그대로 선두주자라는 느낌이 강해요. 반면에 major manufacturer는 꼭 일 등은 아니더라도 시장에서 무시할 수 없는 규모와 영향력을 가진 핵심 플레이어, 주요 업체를 의미하는 거죠. 미묘하지만 아주 중요한 차이입니다.
자, 이제 네 번째 파트입니다. 여기서는 제조업체가 지는 법적인 책임이나 가격 책정과 관련된 중요한 개념들을 좀 살펴볼게요.
Manufacturer's defect, 우리말로는 제조상 결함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문제가 설계나 사용자 부주의 탓이 아니라 순수하게 만드는 과정, 즉 제조 과정에서 발생했다는 바로 그 점입니다.
그리고 이런 제조상의 결함은 필연적으로 법적 책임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일 단계, 결함 있는 제품이 팔리고요. 이 단계, 소비자가 그 때문에 피해를 입죠. 그럼 마지막 삼 단계, 제조업체가 그 손해를 배상할 책임을 지게 되는 겁니다. 아주 명확한 흐름이죠.
MSRP, 이것도 많이 보셨을 텐데 Manufacturer's Suggested Retail Price의 약자입니다. 여기서 가장 가장 중요한 단어는 바로 suggested, 즉 권장이라는 단어예요. 이게 법적으로 꼭 지켜야 하는 가격이 아니라 말 그대로 제조업체가 이 정도 가격에 팔면 좋겠습니다 하고 제안하는 가격이라는 거죠. 이걸 의무 가격으로 오해하면 절대 안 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The car was listed at thirty thousand dollars, which was the official M S R P. 그 차는 공식 권장 소비자 가격인 삼만 달러에 등재되었다. 보통 이렇게 자동차나 좀 비싼 전자제품 가격표에서 엠에스알피라는 용어를 아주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섹션입니다. 지금까지 배운 manufacturer의 개념을 확실하게 굳히기 위해서 아주 비슷하게 생긴 다른 단어들과 비교해 볼 거예요. 이걸로 오늘 학습을 완벽하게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자, 이 표에는 정말 별표 다섯 개를 쳐야 합니다. 한눈에 정리가 되죠? Manufacturer가 공장에서 대량 생산하는 이미지라면 프로듀서는 영화나 가스처럼 훨씬 더 넓은 범위의 생산자를 말하고요. Maker는 가구장인처럼 좀 더 소규모의 제작자를 의미하죠. 그리고 supplier는 완제품이 아니라 부품이나 원자재를 공급하는 역할에 초점을 맞춘 단어고요. 이 표 하나만 기억하시면 이제 더는 헷갈릴 일이 없을 거예요.
자, 프로듀서의 예시를 보면 그 차이가 확실해져요. The documentary's producer managed the budget. 그 다큐멘터리의 제작자는 예산을 관리했어. 보시는 것처럼 영화나 음악 같은 창작 분야에서 주로 사용되는 걸 알 수 있죠.
이번엔 maker를 볼까요? He is a custom furniture maker. 그는 맞춤 가구 제조자야. 어때요? 훨씬 더 개인적이고 손으로 직접 만드는 느낌? 그러니까 수공예적인 뉘앙스가 아주 강하게 느껴지죠?
자, 이제 여러분 주변에 있는 물건들을 한번 둘러보세요. 그리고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는 거예요. 음, 이 제품 뒤에는 어떤 제조업체가 있을까? 거대한 글로벌 기업일까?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OEM 업체일까? 이렇게 오늘 배운 개념들을 현실에 직접 적용해 볼 때 영어 단어는 비로소 진짜 여러분의 것이 됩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영어 공부에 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